미안한데 이 집 우리 집이가.
고마워요.
네, 로아 뭐 먹는 거예요?
분유.
<laughs> 분유예요?
예뻐.
응?
이거 너무 예뻐.
그거 누가 만들어준 거야?
혼이 뭔가 해준 거야, 너.
응.
너무 예뻐.
<laughs>
유유유예, 유유예, 유유유.
언니 고마워.
이불 땅에 넣어두는 거야.
응.
원롱이나 이거 봐봐. 재밌나 봐.
응, 언니가 보여주니까 재밌나 봐.
왜 아니라서 이거 보여주는 거야.
맞아. 로아가 동아 그것 좀 보여줘.
너무 예뻐.
뭐가?
응.
뭐가 예뻐?
응.
뭐가?
응가.
아? <laughs>
냠냠. 이거 봐봐. 안에 쏙 들어가. 냠냠냠냠.
우와.
봐봐.
우와, 진짜 잘했어.
봐. 빨리. 해가 좋다.
<laughs> 벌써 도착했어?
엄마가 한 집에서 아빠가, 엄마가 아기, 아빠 곰은 너무 귀여워.
엄마 고물.
똥뚱해. 우아가 없어도 울었어?
캠핑 의자.
팽킨,
캠핑 의자.
팽콩, 팽킨, 팽킨, 이다, 캠핑이다.
<laughs> 캠핑 의자. 캠핑. 맞아! 캠핑 의자. 야, 저거 무슨 의자라고?
팽킨, 팡킨. 뛰어가지 말고 천천히 걸어가.
알았어.
엄마, 엄마, <laughs> 엉덩이가 뜨거워. Finger,
에어요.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Okay.
앙. 민가, 끙끙, 끙끙. 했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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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아, 냄새. 네가 여기 앉을래? 여기. 봐봐. 농도하니까 떨어지지. 여기다가 아니, 연주해야지. 여기 놓아둔지라도 못해. 이거 먹고 있거야? 매운 거? 더 매운데? 먹을 거야? 뭐? 이거 먹을 거야, 개구리? 다 볼 거야? 안 하나도 쳐서
웃어?
저토라 일곱개 두두다가 그대로 많더라.
King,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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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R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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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ning. Now let's stop. Now let's stop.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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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주 영감님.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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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영감님.
보여줘. 안녕 해줘 그거.
응애? <laughs> 응애?
곰은 뚱뚱해.
곰은 엄마 곰은 애기 곰은.
귀여워. 다행이다.
우와.
언니 고마워.
언니 고마워.
이거 누구 거야?
어? 할머니 거 먹었나?
자, 그거 어디서 샀어요?
지금 샀어요.
손님, 손님 소라게예요?
응. 엄마 딸기 주세요.
아니, 애교, 애교.
엄마 딸기 주세요. 딸기 주세요.
애교 부리는 거야?
응.
진짜? 아, 하라 하고 살살,
아.
살살. 엄마가 도와줄게.
<laughs> 엄마 생일 축하해.
고마워. 엄마 뭐 안아주세요. 엄마 뭐 안아주세요. 뽀뽀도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놀았죠. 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첫눈에 반해 스리슬쩍 윙크했대요. 귀여워. 짱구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해. 엄마 뽀뽀해주세요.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laughs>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요. 슈. <laughs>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머 어머. 키로예요?
몇 킬로예요?
예준아 몇 킬로야?
아니, 딱 보여야지. 움직이지 마세요 하잖아요. 그래? 같이?
응.
이거 너가 혼자 쓰면 되고 이거는 이거 다 쓰면 돼.
가 주인공이야? 로아 여기 보세요.
귀여워.
로아야.
잘한다. 잘한다.
로아가 물어봐.
이거?
응, 언니 먹을 거야? 물어봐.
엄마.
어? 응. 이건 구멍 뚫어서 이거는.
이리 와봐. 둥글 둥글.
어.
먹자.
엄마 돌아와.
응. 소리 난다. 시소리 나네? 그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고마워.
짹짹이처럼 날아봐봐. 짹짹이처럼 날아봐봐. 더 열심히, 더 힘차게. 짹짹이, 로아 짹짹이 날아보세요.
할아버지 당 꺾었어.
안녕 해줘. 안녕.
손 씻었어, 봐봐.
손 씻었어? <laughs> 예쁜 짓 하는 거야? 한 번 더 보여줘. 라 한 번. <laughs> 귀 파줄까요? 네? <laughs> 귀 파줄까요? 네? 이거 잡고 있어요.
벌레 나와.
기다려보세요. 벌레 잡아드릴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laughs> 이거 뭐야? 김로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누구 거야? 어? 나 봐봐.
벌레도 안 따봤다, 아빠.
응?
벌레 조금 많이 안 따봤다, 아빠.
보여줘봐.